동서사방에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운기 괜찮고요. 이제 뭐 학업이나 공부하시는 분들도 그 이제 문서, 이제 시험이나 합격 이런 거 그 운도 괜찮고, 금전 같은 경우에도 이분들이 이제.
합격 뭐 이런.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칠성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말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질문 드려볼까 하고 가져와 봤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선생님 보실 때 우리 말띠분들 올 한 해 좀 어떻게 지내시고 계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예, 예. 말띠분들 올 한 해 좀 바쁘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바쁘게 바쁘게 힘있게 많이 달렸을 것 같은데요. 그대로 말띠 그대로. 예. 예, 예.
정말 말 동물처럼 열심히 달리죠.
예, 예, 예.
말띠분들의 좀 성향, 성격 같은 것도 좀 있나요, 선생님?
성격이 어떻게 보면은 외향적이라고 그렇게 보면 되고, 이제 안보다는 밖에서 활동을 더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고, 안보다는 밖에서 인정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일에 대해서 좀 꼼꼼함이 많기 때문에 그 이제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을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성공을 하신 분들도 좀 많았을 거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말띠분들은 어떻게 보면 올 한 해도 되게 바쁘게 말처럼 달리면서 지내셨던 것 같네요.
바쁘게, 예, 힘있게 달렸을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남은 하반기 지금 운세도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선생님 보실 때 운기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하반기 운세나 내년 운기를 이렇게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이제 내가 이제 2024년도 갑진년에 달려왔다 하지만은 그 힘을 다 쓰지를 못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내년까지 그 힘을 다 쓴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직까지는 이제 비축이 때가 있고 더 바쁠 일이 있고 더 빨리 달릴 일이 있고 더 멀리 갈 일이 있단 말이죠. 예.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운기가 계속 이제 올라갈 걸로 보이시는 건가요, 그러면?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말띠분들 하반기에 여러 가지 운기 중에 어떤 쪽의 운기가 좀 유독 좋아 보이세요, 선생님?
유독 좋다 하는 게 이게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동서사방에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운기 괜찮고요.
네.
이제 뭐 학업이나 공부하시는 분들도 그 이제 문서, 이제 시험이나 합격 이런 거 그 운도 괜찮고, 금전 같은 경우에도 이분들이 이제 좀 빠르게 좀 움직이다 보니까 금전에서도 남들보다 올해는 좀 금전 쪽으로 해가지고 이익을 좀 조금 많이 뒀을 거예요.
합격 뭐 이런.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하고 계셨던 일 쪽에서 좀 뭔가 결과가 좋게 나온다? 이렇게 보는 되겠네요.
그쵸. 난데없이 뭐 해외에서 뭐 투자한다거나 난데없이 뭐 옆에서 내가 투자한다고 하는 그 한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말띠분들 나이대별로도 한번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선생님.
네, 예, 예.
가장 먼저 35살 말띠분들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35살 경오생 분들이다, 그죠?
네.
이분도 원래 좀 바빴을 거예요. 연애하랴, 직장 댕겨라, 내가 승진을 하랴, 뭐 어디 투자를 하랴, 바빴을 거예요. 바빴는데 크게 나쁘다 소리는 안 나와요. 안 나오고 이제 모든 면에서 내가 좋은 결과물이 이제 하반기에 이래가지고 지금 보여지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내년에 보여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크게 나쁘다 소리는 안 나오고 바빴다 하는 소리밖에 안 나와요.
이제 상반기에 해가지고 변동수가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변동을 하셔가지고 오히려 이제 직장 자리에서는 안정을 찾고 이제 내가 또 이제 가정을 이제 결혼을 혼인을 해가지고 결혼을 가정을 또 안정을 찾으시는 분들이 또 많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조금 안정적이고 또 좀 상승해가는 그런 하반기가 내년까지도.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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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내년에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올해보다는 내년 운기가 더 낫죠. 예, 예, 예.
아, 그래요? 앞으로 좋아질 일밖에 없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우리 47살 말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네. 아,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뭐 호불호가 있어요. 완전히 이제 뭐 땅을 치셨던 분들은 땅을 치고 바닥을 치고 올라왔던 분들은 하늘 끝까지 지금 치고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네.
조금 이제 극과 극이 좀 있거든요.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안 좋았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으로 해가지고 내가 조금 안 좋고 내 몸에 조금 이제 칼을 대락하는 그런 운기가 올게 들어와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가 그래 가지고 이제 땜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고, 의외로 이제 상승하는 운기에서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해외에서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해외에서 나를 좀 잡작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았을 거예요.
네네.
많아가지고 이제 생각지도 않는 이제 그 투자가 들어와가지고 내가 사업으로 해가지고 이제 금전으로 해가지고 이익을 보고 이제 뭐 밖에 글로벌하게 밖에까지 나가셨던 분들도 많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47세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진짜 더 넓은 반경으로 좀 범위로.
넓은, 그렇죠. 뭐 우리가 말이 이제 들판에서 뛴다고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넓은 벌판에서 뛰시는데 바쁘다고 이제 가정에 소홀히 하시면 안 돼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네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는 굉장히 열심히 하시거든요.
네네.
근데 그 밖에서 에너지를 다 쓰시고 오셔가지고 안에서는 그 에너지가 방전이 돼가지고 집에서 약간 소홀할 수도 있고 약간 마찰이 있을 수 있는데 집에서도 조금 신경을, 가정 내에서도 좀 신경을 써가지고 안팎이 다 편하셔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안에도 조금 신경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우리 59세 우리 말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네, 예, 예. 59세 이제 병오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들어가지고 이제 건강수로 해가지고 약간 지켜가면서 하면은 크게 무리는 없었을 거예요. 너무 한 가지 일에 집착을 하셔가지고 그런 분들이 조금 많으신데 고집이 굉장히 세신 분들이 많으신데 어쨌든 간에 뭐 그 고집을 해가지고 이때까지 살아오시고 이때까지 내가 일궈놨는 이제 재산이나 뭐 그런 게 좀 있을 거예요.
네네.
있는데 올해는 이제 다른 거는 다 필요 없고 가진 거는 가지고 있대 이제 내 건강만 조금 챙기시고 내년까지는 건강을 좀 챙기셔가지고 그래가지고 가시는 게 뭐 가시면은 크게 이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정말. 이분들은 건강만 챙기신다면 나머지 운기는 너무 좋아 보이시는 거네요.
그렇죠. 뭐 지금 59세 말띠분들 같은 경우는 심혈관 쪽으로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좀 관리가 조금 들어가 주시면은 뭐 내년까지는 크게 무리 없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59세 분들도 내년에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 마지막으로 선생님 71세 말띠분들 약간 건강 쪽이나 이런 거 한번 혹시 어떨지 할까요?
아우, 대박 나셔야 되지요. 예. 71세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절이 조금 안 좋고 방광 쪽으로 이쪽이 좀 안 좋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쪽으로 이제 어머니들 같은 경우에는 그쪽으로 좀 건강 관리를 조금 해주시는 게 맞고요. 아버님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뭐 뇌나 이쪽으로 머리 쪽이죠. 이제 뭐 이상이 뭐 혈관이나 이쪽으로 조금 이제 안 좋은 분들이 조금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자잘하게 이렇게 또 사고가 나셨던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네네네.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조금 이제 조심을 하시고 다니실 때도 조금은 조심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른 거에서는 크게 이제 특히 아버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좀 가부장적이라 해야 되나, 이제 고지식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그거를 조금 유하게 나가시면은 이제 자식들한테도 어떻게 보면은 대우를 받고, 이제 안 사람한테도 대우를 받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집에 이제 좋은 일도 있고, 이제 웃을 일도 있고, 이제 불안은 잠기고, 이제 웃을 일이 많단 말이죠.
음. 음.
예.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띠분들 그러면 이렇게 나이대별로도 알아보았는데 하반기부터 내년 운기 너무 또 좋다고 하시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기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